지난 시간까지 말씀을 간략하게 세 가지로 정리를 해보자면, 첫 번째로 아사랴는 믿음의 열심이었고 장수하였습니다. 두 번째로 그 결과 영적 흐름이 이 북이스라엘에서 남유다로 넘어왔습니다. 세 번째로 여로보암은 타성과 태만으로 살아갔습니다. 그 결과 예후 왕조가 마무리되게 되었습니다. 나태하고 타성을 쫓아가는 믿음이 되어서는 안 되고 항상 겸손하고 열심 있는 믿음이 되어야 합니다. 지금 지난 시간까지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그 이후에 그렇다면 북이스라엘은 영적 주도권을 빼앗기고 어떻게 되었나, 영적 주도권을 빼앗기고 나라가 어떻게 되었나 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첫 번째로 북이스라엘의 혼란 11절로 22절 말씀까지인데, 22절 말씀 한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므나헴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고 그의 아들 브가히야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인내하시고 참으십니다. 인내하시고 참으시는 이유는 구속의 역사를 위하여 우리 인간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참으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람이 아무리 죄를 지어도 하나님께서 무조건 참으신다, 그것은 아닙니다. 사람이 죄를 짓는데 하나님께서 말씀이 안 계신다, 그러면 버리시는 것이죠. 외면하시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때가 차면은 그 기회를 주었을 때 그 기회를 선용하지 못하고 그 기회를, 이 사랑의 기회를 버리면 그 다음에는 하나님께서는 이 심판을 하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 북이스라엘의 여로보암 2세 이후에 북이스라엘은 어떻게 되었는가? 지난 시간 이 여로보암이 죽고 그의 아들 스가랴가 왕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왕이 되자마자 6개월 만에 살룸이라는 그 부하가 백성들 앞에서 이 스가랴를 쳐 죽이고 참혹합니다. 쳐 죽이고 왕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 그 13절에 보면 그 다음에는 살룸이 그 전에 6개월 만에 그 스가랴를 쳐 죽이고 왕이 되었는데, 왕이 되고 난 다음에 한 달 만에 한 달 만에 이 므나헴이 다시 이 살룸을 쳐 죽이고 왕이 되었습니다. 참. 자, 그러면서 므나헴은 어떻게 되는가? 그나마 10년 동안, 이 므나헴은 10년 동안 이 왕으로 있게 됩니다. 하지만 10년 동안 왕으로 있으면 뭐합니까? 바로 앗수르가 쳐들어옵니다. 쳐들어와서 이 여로보암 때에 주신 그 모든 재물을 싹 거두어 갑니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 말씀 중에 첫 번째 대지로 22절 말씀 읽었습니다마는, 그래서 10년 지나가고 그의 아들 브가히야가 이제 왕이 되어집니다. 한마디로 북이스라엘은 혼란상이 되겠습니다. 이 마지막 때에 사람도 그렇고 사회도 그렇고 나라도 그렇고 자연도 마찬가지입니다. 영원한 것은 없습니다. 마지막 때가 오게 되는 것이죠. 그 마지막 때의 혼란상이 바로 오늘 말씀이 되겠습니다. 북이스라엘의 마지막 때의 혼란상. 자, 어떤 나라의 마지막 때에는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가? 참 어떻게 보면 무서운 그 이야기입니다. 오늘 내용이 어떤 사회, 특별히 어떤 나라, 이 마지막 때에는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가? 오늘 그 본문 15절, 오늘 읽은 그 15장 오늘 마무리합니다만 15장, 그 다음에 다음 주에 16장, 그 다음 주 17장까지 해서 북이스라엘의 마지막 때의 상황을 알 수 있게 됩니다. 그런데 그 모든 그 뒤에 16, 17은 그 세세한 사건의 설명이고 오늘 개괄적인 내용이 다 나옵니다. 그래서 오늘 보면은 이 북이스라엘의 마지막 때에 어떤 혼란상이 일어났는가 오늘 거의 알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잠깐 우리가 참고를 참 해본다면, 그래서 믿음의 먼저 이 사람의 그 북이스라엘이 믿음이 없어지고 믿음의 사람들이 없어지고 사회가 혼란할 때, 그럴 때 북이스라엘은 그 사회를 꾸짖고 그 사회가 나가야 할 방향을 일깨우는 선지자들도 더 이상 나타나지 않더라고 하는 것입니다. 보통 보면 나라가 이제 혼란하게 되면 이제 믿음의 사람들이 막 기도하고 그러면서 이제 뭐 그 선지자가 나타나서 하나님의 뜻을 막 참 전하고 그러면서 회개를 참 촉구하면서 그러면 회개하면 나라가 이제 이렇게 나가고, 그런데 그 모든 상황이 단계가 이제는 더 이상 북이스라엘에서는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북이스라엘은 혼란합니다마는 그 혼란함을 보면서 기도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없습니다. 그리고 그 사회가 혼란함을 꾸짖는 선지자도 없습니다.
그 결과 북이스라엘 그 사회는 죄를 죄로 여기지 않는 사회가 되어집니다. 그 비슷한 상황이 그 사사기 마지막에도 나타나죠. 사사기 마지막에도 각기 자기 옳은 대로 행하는 그 사회상이 나타납니다만 북이스라엘의 마지막 때도 그랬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렇게 되니까 죄를 죄로 여기지 않고 신앙적으로 타락하고 그 다음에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타락하니까 그 다음에는 어떻게 되는가? 지도자들이 자주 교체가 되어집니다. 욕심에만 이제 눈이 떠져서 북이스라엘도 그렇고 남유다도 그렇습니다만 마지막에는 왕들이 엄청 자주 바뀌게 되어집니다. 그러면서 이 지도자들의 연속성도 깨어집니다. 지도자들이 이렇게 정상적으로 넘겨져 이제 바톤을 넘겨주는 것이 아니라 반역이 일어나서 한 달 만에 뒤집어지고 6개월 만에 뒤집어지고 보는 사람이 야, 저걸 뭐 하는가? 일반 이 백성들이 보기에도 참 이해가 안 되는 그런 이 지도자들이 그 앞에 있는 지도자를 죽이고 그 앞에 있는 지도자를 완전히 막 이 사람들 앞에서 쳐 죽이고 막 부정하고 그러면서 자기가 이제 스스로 자기가 스스로 왕이 되고 그러면서 왕이 되면서 다음에 또 다른 사람이 나타나서 이 사람을 또 쳐 죽이고 그리고 또 왕이 되고 이 지도자들이 엄청 자주 연속성이 없이 막 바뀌게 됩니다. 역사적으로 이러한 그 사회상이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다 비슷하게 그 말기에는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나라에도 뭐 고려 말기 그를 보면 무신 정권들이 뭐 하루가 다르게 그냥 힘을 가지고는 그냥 쳐 죽이고 정권 잡고 쳐 죽이고 정권 잡고 그래서 결국 이 고려가 참 무너지지 않았겠습니까? 자, 그렇게 될 때 한 나라가 내부적으로 이렇게 극한의 혼란에 치달을 때 외세, 이 외부에 있는 세력이 가만히 놓아두는가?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로 이때다라고 생각을 하고 외세가 그냥 놓아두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그 19절을 보면 앗수르가 이때다 하고 이 불이죠. 불일 왕이 이때다 하고 이 허약해진 북이스라엘에 쳐들어와서 북이스라엘을 쉽게 이겨버립니다.
어떻게 보면 너무나 당연합니다. 사회는 불안하고 지도자는 자주 바뀌니까 백성들이 어떻게 한마음 한뜻으로 이 쳐들어오는 외적을 물리치겠습니까? 그래서는 이 앗수르가 쳐들어와서 바로 앞에 그 선대선대에 있던 여로보암 2세 때 그 끝없이 그 평화롭고 끝없이 뭐 잘 살 것 같고 그러면서 이 태만하게 교만하게 모았던 그 많은 재물들을 싹 가져가 버리게 되더라고 하는 것입니다. 즉 나라의 말기적 현상이 급속하게 이 북이스라엘에서 일어나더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여로보암 2세 이후에 정말 이 북이스라엘은 어떤 이 영적 주도권을 넘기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제일 먼저 보면은 이 신앙, 믿음이 이 타락하게 되면 그 다음에는 자동적으로 다른 것들은 다 연쇄적으로 타락하게 됩니다. 그런데 믿음이 타락하는 것을 사람들은 그렇게 중요하게 아주 그것이 아주 중요한 징조라는 것을 별로 생각 안 하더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로보암 2세가 드디어 이 선지자들도 안 나오고 그래도 아무런 이상 없는 것처럼 재물이 이렇게 많은데 영토가 이렇게 넓은데 우리나라가 이렇게 평안한데 그리고 태만하다가 그 다음엔 어떻게 되었는가? 바로 일본 돼지처럼 북이스라엘이 결국에는 낭떠러지에서 떨어지듯이 급속하게 혼란으로 떨어지고 멸망으로 떨어지고 외세에서 쳐들어오고 이 나라가 나라가 아니게 되더라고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그래서 북이스라엘의 마지막이 되겠습니다. 22절로 31절 말씀까지 이 내용인데 우리 30절 말씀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웃시야의 아들 요담 제20년에 엘라의 아들 호세아가 반역하여 르말랴의 아들 베가를 쳐서 죽이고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자, 북이스라엘이 자정 능력을 가지고 나라가 혼란할 때 어느 정도 문제를 해결하였는가? 아니지요. 자정 능력이 사라지고 급속하게 혼란하고 타락하고 그렇게 될 때 이 북이스라엘이란 나라가 이제는 급속하게 멸망으로 달려가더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나라도 보면은 그 동물도 그렇듯이 동물만 그런가? 나라도 보면은 흥망성쇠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태어나고 자라고 막 힘을 펴다가 나라도 보면은 이 마지막이 있는 것입니다. 자, 이 북이스라엘이 이제는 그 멸망, 어떻게 보면 그 동물로 보자면 죽음이죠. 죽음을 향해서 이제는 막 달려가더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바른 믿음이 없어진 곳에는 그래서 멸망밖에 없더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열왕기 상, 열왕기하, 사무엘부터 지금 보았습니다만, 요즘 세상에서는 세상 학문 가운데서는 그 나라의 어떤 그 세계의 이런 역사들을 다루는 그런 외교 안보를 다루는 그런 학문 분야가 있죠. 그래서 이 외교 안보를 다루는 그 학문 분야에서는 그레이트 게임이라고 그렇게 그 설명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모든 나라들이 이렇게 역사 속에서 막 서로 부대끼면서 살아가는 것이 거대한 게임과 같더라. 플레이, 서로 막 경기하는 것과 같더라. 그래서 어떤 나라가 막 이기고 올라가고 어떤 나라는 저기 이 경기에서 져서 떨어지고 이 경기장 안에서 경기하는 것과 같아. 그런 그 설명을 본 적이 있습니다만, 그 경기에 그러면 어떻게 하면 그 경기에서 승리하느냐? 요즘 나라들이 다 잘 되려고 하죠. 우리도 보면은 미국, 중국, 유럽 서로 각축전입니다. 일본. 그런데 사실은 이 사무엘 상하, 열왕기 상하만 보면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레이트 게임 제일 잘 그 법칙을 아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보다 우리는 더 핵심을 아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도 다 나타납니다만 그 정신, 이 믿음, 이 신앙이 이제 타락하게 되면 그 다음에 윤리, 사람의 그 윤리가 이제는 타락하게 되고, 그렇게 되면 사회가 흔들리게 되고, 그 다음에는 나라의 기강이, 백성들의 마음이 다 나누어지고, 그러면 지도자들이 아귀다툼으로 서로 막 그렇게 이제 자리만 차지하려고 하고, 그러면 외부 세력이 가만히 안 두어서 북이스라엘이 넘어지더라. 요것만 보아도 사실은 우리가 세계를 보는 눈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제일 어떻게 보면 핵심을 잘 배우는 이런 그 부분이다. 그렇게 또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북이스라엘의 최후는 어떻게 되어지는가? 22절 보면 10년 동안 왕으로 있던 므나헴이 죽고 아들 브가히야에게 왕을 넘겨줍니다. 하지만 25절에 보면 2년 만에 베가라고 하는 사람이 반역을 하여서 브가히야를 또 죽이고 왕이 됩니다. 그런데 브가히야가 왕으로 쳐 죽이고서 자기가 왕이 되었는데 20년 동안 왕으로 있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은 멸망으로 향하여 달려가는 북이스라엘의 마지막으로 브레이크를 밟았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브레이크를 밟아도 이 멸망으로 내려가는 그 속도가 너무 빠르니까 그렇죠. 이 브레이크라는 것이 어느 정도 이 허용 범위 안에서 작동을 하는 것입니다. 너무 늦게 밟은 것입니다. 그리고 너무 빠르게 이제 그 곤두박질 치다 보니까 20년 동안 밟았지만 멈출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29절에 보면 다시 앗수르가 2차 침략을 합니다. 침략을 해서 북이스라엘 땅을 다 빼앗아 버립니다. 그런데 보면은 그 말씀에 보면 갈릴리 지방까지 다 빼앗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북이스라엘의 주요 핵심 지역이 어떻게 보면 갈릴리 주변 이 사마리아 땅입니다. 그런데 거기까지 북이스라엘이 내려왔다라는, 앗수르가 내려왔다라는 것을 보면 북이스라엘 땅 뭐 거의 반틈은 다 빼앗겼다고 그렇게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북이스라엘은 재물 다 없어지고 그 다음에는 남은 땅인데 땅도 다 빼앗기고, 그러니까 이 북이스라엘이란 이름 껍데기만 남게 되고 알맹이는 다 없어지게 되어 버렸습니다. 그런데 보니까 30절에 보면 호세아가 또 나타나서 베가를 쳐 죽이고 왕이 되어집니다. 이 호세아가 북이스라엘의 마지막 왕이 되겠습니다. 자, 이 과정 읽으면서 따라서 가기조차도 바쁠 정도로 그저 몇 달 만에, 몇 개월 만에, 그 다음에 몇 년 만에 이렇게 왕이 급속하게 바뀌는데, 이 왕들 가운데 하나님 앞에 회개하면서 하나님 앞에 이 나라를 좀 살려주십시오, 다시 부흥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는 사람이 없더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 이 왕들의 이런 혼란상을 꾸짖는 선지자가 한 명도 없더라고 하는 것입니다. 백성들도 눈물을 흘리며 하나님 앞에 참 우상에게 무릎 꿇지 아니하는 7,000명이 남아서 하나님 앞에 매어 달리는 그런 내용도 없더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보면 얼굴을 돌리신, 어떻게 되더라도 이제는 하나님께서 거의 버리신 그런 상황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우리 주위에 보면 그리스도인들 가운데 정말 믿음 생활 안 하는데도 아무 일 없습니다. 그렇게 잘못 생각하는 분들인데 그것은 참으로 위험한 생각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잘못 가고 있을 때 성령께서 나의 참 심령 속에 들어오셔서 꾸짖으시고 양심이 찔리고 내가 하나님 앞에 정말 이렇게 하면 안 되지요, 안 되죠. 이 회개가 나타날 때 그때가 어떻게 보면 참으로 그 정상인 때요.
곁길로 가고 있는데도 아무런 문제가 없고 형통하고 뭐 다 잘 됩니다. 이런 것은 정말 그 마지막 그 브레이크를 밟아도 넘어버린 것은 아닌가. 정말 위험한 그 기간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절대로 정말 이 멸망의 길을 향하여 가서도 안 되고 또 회개를 기뻐하면서 항상 어떻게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정말 예수님의 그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참 돌이키는 마음이 있어야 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서 찔림을 받는 그런 것을 기뻐하는 그런 겸손한 마음이 있어야 되겠습니다. 자, 이 마지막 이 호세아 마지막 왕이 등장하면서 그러면서 북이스라엘의 역사는 거의 이제 끝나게 되겠습니다. 북이스라엘의 역사 끝나고 16장 17장에 그 뒷얘기 어떻게 해서 끝나는가 부분이 이제 자세히 나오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남유다, 자, 북이스라엘이 이렇게 이제는 이 멸망을 향하여 다이빙하는데 그러면 그때 남유다는 어떠하였는가? 오늘 내용이 참 무겁습니다만 이런 무거운 내용은 그만큼 교훈도 아주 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오늘 말씀만 잘 우리가 참 눈여겨보아도 우리가 나라를 얼마나 사랑해야 되는지, 나라를 위해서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참 기도해야 되는지, 나라 사랑의 마음으로 어떻게 믿음 생활해야 되는지 잘 발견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당시 그렇다면 동시대에 남유다는 어떻게 되었는가? 마지막 세 번째가 되겠습니다. 남유다의 상황 31절로 38절 이제 끝절 말씀까지가 되겠는데 33절 말씀 보겠습니다. 33절 말씀 한 장 넘기셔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나이가 25세라 예루살렘에서 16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여루사라 사독의 딸이더라. 아멘. 한편 남유다는 어떠하였는가? 남유다의 상황도 좋을 리가 없습니다. 당연히 바로 옆에 붙어있는 북이스라엘이 지금 멸망을 향하여 다이빙하는데 남유다가 같은 민족으로서 전혀 관계없을 수가 있겠습니까? 지리적으로도 그렇고 모든 상황이 이 남유다도 상당히 안 좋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남유다는 그나마 33절에 보면 웃시야 다음에 그의 아들 요담이 왕이 되어지고, 그리고 38절에 보면 요담 다음에는 그의 아들 아하스가 이 왕이 되어집니다. 즉 차곡차곡 지도자들이 이렇게 이 바톤을 잘 이어받으면서 잘 넘겨주면서 50년간 뭐 20년간 이렇게 그나마 그래도 안정적으로 안정적으로 나라를 다스려 가더라고 하는 것입니다.
좀 비유가 좀 이 설명이 좀 안 맞을 수도 있습니다만, 그래도 굳이 해본다면, 이 남유다의 이 상황을 굳이 해본다면, 후퇴를 해도 작전상 후퇴하는 것과 정신없이 도망치는 것과는 완전히 틀린 것이죠. 지금 이 북이스라엘은 어떻게 보면 정신없이 도망치는 것입니다. 다이빙하는 것입니다. 멸망을 향하여. 그런데 남유다도 지금 상황이 거의 참 내리막길입니다. 상당히 안 좋게 내리막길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남유다는 정신없이 도망치는 것이 아니라 그저 그냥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작전상 후퇴, 차곡차곡 하나씩 하나씩 바톤을 이어받으면서 그래도 뒷걸음 쳤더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가. 이 북이스라엘은 망하면서 정신없이 망하다 보니까 백성들이 믿음이고 정체성이고 완전히 상실하고 역사 속으로 지워지게 됩니다. 너나 없이 망하고 기도도 예배도 아무것도 없이 그냥 멸망하는데 바쁘다 보니까 나중에는 내가 이스라엘 백성이다, 내가 참 시몬, 레위 지파다, 무슨 단지파다, 이런 의식 자체도 없는 것입니다. 아브라함 후손이다, 야곱의 자손이다, 이런 생각도 없이 망한다, 그리고 그냥 망해버린 것입니다. 그러니까 나중에 역사를 보면 북이스라엘이 앗수르한테 망할 때 정말 망해도 망해도 그냥 지우개로 지우는 것처럼 망해버렸습니다. 나중에는 내가 어느 백성인지도 헷갈리고 망했는데 어느 백성이 무슨 소용이 있는가. 그리고는 그냥 믿음이 없으니까 당연히 그렇겠죠. 정체성이 없으니까 당연히 그렇습니다. 내가 어느 백성인가, 망했는데 무슨 백성이 무슨 소용이 있냐. 그리고 정말 다 없어져 버립니다. 그래서 그 이후로 열 지파, 이스라엘의 열 지파는 없어집니다. 지금 저 유대인들은 열 지파 없습니다. 유다 지파만 남아서 유대인이라고 하는 거지. 나머지 그 11지파들은 역사 속으로 그냥 지워져 버린 것입니다. 이렇게 북이스라엘은 그냥 다 정말 망하고 완전히 없어져 버리게 됩니다. 그렇지만 남유다는 차곡차곡 후퇴를 하면서 이 유대인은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민족이다. 망해도 예배드리면서 망합니다.
하나님 앞에 울면서 망합니다. 하나님 왜 우리를 망하게 해주십니까? 그러면서 망합니다. 그게 바로 예레미야서지요. 그러면서 정체성을 온전하게 보존하다 보니 바벨론 포로 이후에 다시 재기할 수 있는 이 공간을, 기회를 마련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70년 후에 다시 기회가 생길 때 이 유다인들은 그곳에 남지 않고 다시 고향으로 가야지, 다시 예배드리러 가야지. 그래서 이 남유다 사람들이 바벨론에서 이 고레스 왕을 비롯하여서 아수르 왕한테 계속 돌아갈 명분을 얘기하기를 우리가 돌아가서 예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꾸 그 얘기를 명분으로 하여서 허락을 받고 돌아와서 성전을 짓게 됩니다. 우리가 반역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배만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허락을 맡아서 돌아와서 다시 시작하여서 유대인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이게 얼마나 중요한가 하면 그 이후에 또 예수님 이후에 로마인들에 의하여서 다 없어집니다. 하지만 2000년 후에 바로 오늘 이 시대에 다시 또 이스라엘 나라가 저렇게 다시 시작합니다. 이게 한번 학습한 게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참 망한다라고 하는 그 사건 자체도 어떻게 보면 참 가슴 아픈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만, 후퇴를 해도 어떻게 후퇴하느냐, 어떻게 보면 그 과정이 더 중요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울면서 뒷걸음치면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실 때 다시 앞으로 나갈 수 있는 참 이 기회를 다시 잡을 수 있지만, 정신없이 그냥 정말 다 어떤 믿음도 버리고 쫄딱 정말 망하게 되면 그 다음엔 정말 없어져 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떤 일을 당할 때 그 어떤 일을 당하는 그 사건도 중요합니다만, 그 사건을 당할 때 우리가 믿음의 자세로 어떻게 그 사건을 맞이하느냐가 어떻게 보면 마치 일보 후퇴 그 다음에 2보 전진할 수 있는 그 기회를 마련하는 그 자리가 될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내용이 좀 무거웠습니다만, 그러나 교훈은 어떤 깊다라고 <laughs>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세 가지로 정리한다면, 첫 번째로 북이스라엘의 혼란은 극에 달하여서 멸망으로 달려가기 시작하였습니다. 두 번째, 앗수르는 북이스라엘이 혼란하자 연이어 북이스라엘을 침공하고 북이스라엘은 망하게 되어집니다. 세 번째로 남유다는 혼란한 가운데에도 차분하게 왕위를 이어갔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안 좋을 때에 차분하고 신중하게 믿음으로 대처하여서 문제를 해결하고 이겨내는 생활을 살아가야 되겠습니다. 자, 이 믿음으로 살아가는 남은 3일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해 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참으로 무겁고도 중요한 이 말씀을 잘 참 공부하게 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은 더욱 나라를 사랑해야 되고 또 나라를 향하여서 더 기도해야 될 줄로 아오니 아브라함과 같은 마음으로 또 다니엘과 같은 마음으로 사회와 민족과 나라를 위하여서 열심히 기도하며 믿음 생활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고, 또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떤 일을 만나더라도 절대로 사건에 눌려서 도망가는 그런 생활이 아니라 그 가운데서도 신중하게 또 십자가 붙잡고 그 사건을 잘 처리하여서 그것이 오히려 전화위복이 되어서 나중에는 그 사건을 딛고 믿음으로 승리하였노라. 그리하여서 더 믿음이 깊어지고 더 믿음이 커지고 더 믿음이 성장하여 앞으로 힘있게 달려나갈 수 있는 우리 믿음이 될 수 있도록 주님 특별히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남은 3일 한 주간도 앞으로 살아가게 됩니다. 어떤 일을 당하더라도 흔들리지 아니하고 믿음으로 잘 대처하여 매일매일 승리하며 보내는 3일로 보낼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